많은 분들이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질문도 진짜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되게 저는 개인적으로는 되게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네. 그냥 진짜 정말 중요한 건 저는 그 일을 계속 할 수 있으려면은 뭔가 자기가 재밌어야지 버틸 수 있는 것 같아요. 성공을 하고 실패하고 이거는 여러 가지 변수들도 워낙 많고 예측할 수, 빨리 성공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근데 확실한 거는 오랫동안 뭔가를 하다 보면 계속 새로운 일들이 생기고 새로운 변수들이 생기는 것 같아서 그 오래 할 수 있느냐는 재밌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서, 그냥 정말 게임을 좋아하고 재밌어 하면서 재밌어 하신다면은 하고 싶은 것들을 계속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